초반에 포탑은 <clears throat> 가장 좋은 거는 레드 쪽에다 박아주는 거죠.
반영할 거예요.
하지만 저는 제 욕심을 위해서 지금 라인에다 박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그럼 헤어스타일을 바꿔볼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우리 피타고라스 착하기도 하지. 기억하세요.
뭐하는 놈이라 했지.
감각마비, 집중 분산, 그 다음은 화염 발사. 저쪽이야, 저쪽.
도망갈 길이 막혀버렸네.
아까보다 작아진 거야? 이거나 먹어요. 어디 표적을 맞춰볼까요?
퍼스트 블러드.
어?
잘 받아요.
어떻게 잡은 거를?
즐거운 현장 학습 시간. 공격! 위치로 잘한다. 용에게 복잡한 행동을 가르쳐요? 가능하죠.
줘야 돼 이거?
이거는 안 돼.
아, 하나 맨님이지?
무사히 빠져나갈 거라 생각.
급습은 안 돼요. 급습은 나쁜 거예요. 용은 여기에 매우 민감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그래. 또 배고프겠지.
자, 이제 여기서 정글러가 저한테 선물을 줬어요.
이거 받아요. 이건 서비스요.
제가 미사일을 맞췄으면은 그 선물을 활용할 일도 없었겠죠.
이게 바로 현장 실습.
아칼리는 지금 매우 화가 났습니다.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냐면 제가 레드 평타를 계속 때려줄 거거든요.
연습한 대로만 해. 우리 사회는 용 관련 분야에선 퇴보해버렸어요.
포탑을 부실 수 있을까? 장막도 없이. 제가 아주 유리한 상황입니다. 아칼리를 굴려주며 요리해주세요.
이 불빛이
마나도 무한이니까요. 마나도 팍팍 쓰고 수확도 터뜨리고. 오케이. 집에 가기는 신라보죠. 한바탕 하러 들어오겠네요, 그럼.
장막에 빠지고
간식을 어디에 뒀더라? 아, 내가 들고 있네. 우리 피타고라스 착하기도 하지. 적을 그려보세요.
킨드레드가 나를 죽일 수 없기 때문에 행복하게 싸우면 됩니다.
깨물 장난감을 대체 몇 개나 사날라야 하는 거야?
<clears throat> 누구도 날 막지 못해. 킨드 음, 먹으러 가세요.
이거 엄청 뜨거워요. 한번 해볼까요? 안녕, 용 친구들. 용 훈련 필수품을 준비하세요.
사라진 양피지를 가줄게요. 더블유 선발이와는 하이머딩거한테 반드시 필요한 아이템이고
고기 잔뜩 방어구, 더 강한 방어구.
쿨감도 주고 초반에 가성비가 매우 좋은 아이템. 그에 반해 킨, 어, 아칼리 아이템은 매우 좋지 않기 때문에 포탑을 부수는데 약간 힘들 거예요.
나도 어느 쪽인지 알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킨드레드가 살아남기 너무 좋지 않죠.
이게 바로 전장 실수.
아칼리가 중요한 거는 궁극기를 배울 때 가장 중요해야 되고 그 다음에 장막을 썼을 때 가장 중요해야 되죠.
물어뜯는 장난감이에요. 용이라. 상당히 흥미롭군요.
저놈은 저를 지금 킬각을 보기 위해서 poking을 하고 있는데 신속하게 피를 채워줘야 돼요.
아까보다 작아진 거야?
네.
음, 흥미로운 가설이구나.
아칼리가 장막에 있을 때는 무방비하게 하이머딩거의 포탑과 하이머딩거를 때릴 수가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아칼리가 피를 낮게 유지시켜서 아칼리가 들어올 생각이 없게 만드는 거고, 아칼리가 궁극기를 찍으면은 지금 이 피면 죽어요.
내 머리카락 좀 그만 씹어. 아주 잘할 거야.
아칼리 정화가 너무 좋기 때문에 사려줍니다.
용효소, 미소성 매우 높고 그리고 질척질척감.
씨에스를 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사려주세요. 거리를 낼 때, 특히 지금 노플래시라서 더 위험해요. 아칼리는 킬각을 보려고 자꾸 앞무빙을 하는데 이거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만큼 딩거도 뒷무빙을 하면 되거든요.
건사룡 아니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망했는데 빼야겠는데?
참으로 어려운 문제.
다 뒤지겠는데?
여기서 날 만난.
멍청한 시도를 했기 때문에 죽어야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위치로 잘한다. 아직 보람이 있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잭스가 왜 화를 내는 모습은 제 인상이 똑같다는 걸 음.
배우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칼리가 무방비 상태로 날아오기 때문에 죽이세요.
용이
음, 그런데 아주 편하죠? 그냥 죽이세요.
지금이야.
왜 무방비라고요? 아, 미안, 미안, 미안.
학살 중.
잘했다.
어디로 간다고? 기지로 귀환?
잭스가 없었으면, 아니, 리신이 없었으면 전 죽었을 것 같아.
피타고라, 이건 어때?
음, 전화 어, 아닌가? 저는 주문력을 올인하는 빌드를 매우 좋아합니다.
물론이죠. 다들 착한 용들이라고요.
이 빌드는 특징이 주문력 올인해서 포탑의 데미지를 크게 늘리는 데 있어요. 근데 그만큼 다른 유틸리티적인 측면에서 이득을 볼 수가 없죠.
씻는 장난감을 어디다 두고 온 것 같은데. 배운 대로 할 필요는 없어요.
하는 건 똑같습니다. 아칼리는 거리 조절을 해줘야 돼. 포탑을 어디다 깔고 파밍해요. 아칼리를 계속 미사일로 괴롭혀줍니다.
그래,
포탑을 부수려고 하면은 안 돼. 무조건 넌 장막을 써야 돼.
우리 피타고라스 착하기도 하지.
포탑을 알아서 깔고 계속 poking해줘요. 어, 이것도 부수려고 보자 그러면
바삭하게 구워드려요.
Poking.
제압되었습니다.
아칼리 굉장히 자살하러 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새로운 훈련 방식을 도입해야겠군.
이건 제가 좀 방심한 게 있는 게 원래 이런 건 당해줄 수가 없습니다. 기본적인 하이머딩거 유저라면 기본적으로 거리 유지를 했었어야 하는데 킨드레드가 온다는 건 생각조차 안 한 제 잘못이죠.
동물 의사소통 아, 그럼요. 잊어버릴 리가 없지요.
물론 이거는 제 잘못이지만 리신이 마침 커버를 잘하고 내가 망칠 뻔했지.
차별화를 통해 용에게서 최대한의 친밀감을 끌어내지요.
연막을 파밍하는데 썼네.
아이고 참.
아주 잘했고요. 그 위에서 뭐 하는 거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식 동물을 훈련시킬 땐 이상 행동에 주의해야지요. 부주의하면 잡아먹히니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괴롭혀줘요.
연습한 대로만 해. 내 가설에 따르면 말이지.
가자고? 거기 뭐가 있지?
바로 그거야.
안 되겠네.
나쁜 버릇이 들지 않게 훈련하려면 우선 시행착오 분석을 통해 으아! 내 머리에 오줌 싸지 마!
저거 따는 게 어떠냐? 장막 없어, 저.
용이 사망한다고요? 마구 껴안아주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깜짝이야.
용도 사람과 똑같아요.
지금
용이 화나면 어떻게 되냐고요?
체크 했더니 아, 뿡뿡이가 있구나.
훌쩍 집어삼키고 싹 태워버리고 집어먹지.
그 다음에 미친 애들이 많답니다. 아주 조심해야 돼.
가만 좀 있어봐. 내 두피는 민감성이라고.
주문 매듭구슬은 주문력 뻥튀기 그리고 이동 속도를 주는 장점이 있어요.
파충류 형태, 고도로 위험한 발사체, 살짝 누를 때 나는 귀여운 소리.
poking 계속 해주고 전진 포탑
보이는 족족 다 태워버려.
poking,
영역의 밝은 미래를 믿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진 포탑 poking, poking, poking. 유지력도 안 좋지 해야겠는데
소유물에 집착하는 건 동물의 자연스러운 행동이에요.
이건 도와줘야 되나? 아칼리를 항상 보고 있어. 알아서 따겠죠?
홀들을 왕창 집에 가면 줄 테니까 조용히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칼리가 또 신나서 부수고 있죠, 포탑을.
우리 피타고라스 착하기도 하지.
중입니다.
Poking. 슬픔 한번 더 해주고
용생태학은 정말이지 흥미로운 분야예요.
Poking.
얼굴을 노리는 거예요.
Poking. 아칼리 헛방 나와서도 poking. 전진 포탑 써주고 Poking.
보이는 족족 다 태워버려.
난 거리 안 좋다.
불에 안 타는 기사 찾기가 얼마나 힘든지 알아요?
음, 일방적으로 계속 맞기만 하면 되니까. 딩거 플레이의 기본은 poking입니다. 조를 만들고 거리를 유지하고 poking. 쉽죠?
파충류일까 귀여운 괴물일까 연구해봐야겠어.
더블유 클릭만 하면 게임을 이길 수 있어. 잭스랑 같이 다 가기 싫어.
현대 용생태학의 꽃은 용훈련이죠.
한 번은 포탑을 부수라고 하죠? 짜증나니까. 하지만 끊을 수가 없어.
연습한 대로 말해.
계속 맞아야 돼. 어. 하지만 이 플레이할 때 주의할 점은 적들 위치예요.
음, 종으로 세분화라. 그렇군.
적들 위치를 잘 봐야 됩니다. 항상.
그쪽으로 쏘는 거야.
아, 아. 이제 포탑 부수고요. 따야 돼요, 저거? 네, 따야 되죠, 당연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위에서 뭐 하는 거니?
미쳤고요. 아, 안 걸려, 안 걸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동물 의사소통 연구? 아, 그럼요. 잊어버릴 리가 없지요.
아, 빼야 된다. 아칼리가 살아있어요, 여러분. 쭉 빼야 돼, 빼야 돼.
우리 사회는 관련 분야에서 계속 버렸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칼리 보이죠?
사이즈는
시상. 고급 테크닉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피타고라! 이 쏟아진다!
어머?
고유물에 집착하는 연손에 집에 가면 줄 테니까 조용히 해.
때리네. 되게 화가 나네요.
안녕.
이거는 실패를 한 거예요, 제가 방금. 이건 뭐지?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알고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빼야 되는데?
그래? 그럼 헤어스타일을 바꿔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용 생태학은 정말이지 흥미로운 분야예요. 아주 잘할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억하세요. 감각마비, 집중 분산, 그 다음은 화염발사. 영트림 조심해요. 음, 총으로 세 번 화라.
아, 오케이.
이렇군.
킬 한번 따려고 했다가 공을 날렸죠?
씹는 장난감을 어디다 두고 온 것 같은데.
손해요, 손해.
반촉 형태, 도구로 음악 회사체 살짝 누를 때나는 귀여운 소리.
그리고 궁이전면은 절대로 잘 쓰면 안 된다는 교훈을 얻은 것 같죠? 음.
나쁜 버릇이 들지 않게 훈련하려면 우선 시행착오 분석을 통해 으아! 내 머리에 오줌 싸지 마! 포식 동물을 훈련시킬 땐 이상 행동에 주의해야지요. 부주의하면 잡아먹히니까요.
음, 음,
이게 바로 실수.
제압되었습니다.
어?
자, 적을 잡는 거야.
팔백오십 골드네? 리신이? 리신 따위가? 팔백오십 골드?
영, 적질 작가.
살아주세요. 잭스. 살았네. 대단한 일이다.
진단 결과.
더블
미끼로 사냥 훈련을 해볼까요?
triple kill.
물론 미끼는
약간 좀 불쾌했어.
간식 타임! 다 모여요! 용은 먹이에 매우 민감하지요.
상당히 불쾌했어, 방금.
그래 그래, 또 배고프겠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안녕, 용 친구.
생중입니다.
이건 아주 불기적이잖아.
어디로 간다고? 기지로 귀환?
주무적 올인 빌드의 핵심 아이템 데스캡입니다. 데스캡을 두 번째 코어로 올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주매고 썼으면 더 잡았겠네.
처치했습니다.
갑자기 그 생각을 하니까 화가 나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주매고를 잘 활용하셔야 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처럼 쓰면 안 된다는 뜻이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
불에 안 타는 수의사 찾기가 얼마나 힘든지 알아요?
음, 지금 이런 상황에서 매자이를 가는 거 아주 좋은 생각이에요. 이렇게 잘 풀렸으면은 이동 속도도 올릴 겸 메자이를 가는 것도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용이 화나면 어떻게 되냐고요? 꿀떡 집어삼키고 싹 태워버리고 질겅질겅 씹어먹지요.
암살을 할 수 있는 캐릭터가 아칼리밖에 없으니까요.
내 머리카락 좀 그만 씹어.
저쪽 시야 잡으러 오니까 bottom 압박을 세게 넣어달라고 해야겠어. 자포자기를 지도 이제 아, 한번 얘 잡으면 바로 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용 훈련
바로 시야 없거든요. 괴물이야 괴물. 혼자로 안 돼? 카론박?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불에 안 타는 수의사 찾기가 얼마나 힘든지 알아요?
바로 먹을래? 투옥제비? 바로? 어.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끝났네요. 좋아요. 아칼리를 상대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거리 유지로 계속 poking을 날리면서 그게 핵심이죠. 그게 핵심이에요. 따로 할 말이 없어. 다음 시간.